세츠, 조나스가 동료가 됩니다. 예이! 세츠랑 친하게 지낼 수 있다. 자, 상황을 지켜볼까? 리더. 오토메, 선내대기인. 시게미치, 선내대기인.
음흠.
사람 누구 있지?
삼, 육, 칠, 팔, 여덟 명.
하고 오토메랑 시게미치가 선내대기인. 어? 코멧을 믿으면 안 된다. 잘하네. 우리 사이 나쁜 사람이 코멧이거든.
음, 의심에 동조한다.
가상에서 말해볼까?
투표! 코멧 가보자! 코멧! 코멧!
야! 어, 깔끔하다. 이 정도면 깔끔하다. 어.
다음은 라키오구만. 잠깐만, 라키오, 라키오 투표한 사람 누구지?
하고 그거 조나스.
조나스랑
아니구나. 조나스는 에스큐 투표했구나. 라키오 투표한 거는 오토메랑 스텔라.
오토메랑 스텔라?
다음 턴에 우리 차례가 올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럼 오토메, 스텔라, 라키오 빼고 죽이면 되, 되겠다. 어.
오토메, 스텔라, 라키오 빼고?
어. 그래야 몰아가기 편하지.
그런가? S... 가, 진짜 닥터인 에스큐를 없애버리고 조나스한테 거짓말을 시키는 게 낫지 않아?
그러니까 에이스큐를 죽여도 된다 이거지. 어. 내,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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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런가? 아, 헷갈렸어, 헷갈렸어. 어, 맞아, 맞아. 그게 맞네, 그게 맞네. 자, 친하게 지낼 사람이 세츠랑 친하게 지낼까? 안녕, 오랜만이야. 이렇게 그노시아의 시점에서 서보면 수수께끼를 풀 실마리가 보일지도 몰라. 그러니까 아무로도 다양하게 시도해, 시도해보길 바라. 하고는 있는데 이겨야 말이지.
맞.
발언 보고 요구. 제발 잘해줘라. 아! 그렇지! 거짓말 잘했어. 이거지. 우리가 바라던 그림이야. 시게미치가 라키오를 감싼다. 반론. 반론의 가담.
그렇지.
어, 조나스는 그노시아다? 어째서 그런 말 할 수 있는 거지? 이리하여 증명은 완성되었다. 인가? 큐이디? 제법하는군, 라키오. 시게미치가 라키오랑 엄청 사이가 좋나 보다. 감사한다도 있어? 뭐지? 별게 다 있네?
오.
그럼 라키오가 계속 감싸지고 있으니까
음.
어떡할까? 조나스를 버릴까? 그럼 닥터가 싹 다 사라지는 건데.
그치, 닥터가 싹 다 사라지는 거지. 하하.
에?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고? 아, 투표! 투표구나! <laughs> 투표였구나! 놀랐다.
아, 그래도 라, 라키오로 투표해보자. 어.
라키오로?
어. 그래도 전날에 의심 받았던 투표했던 애들이 그래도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라키오가 조나스를 타겟팅했다는 게 에스큐를 괜히 노렸나? 조나스가 에스큐한테 투표했었으니까 닥터 적대 관계기도 하고. 뭐 나랑 세츠가 열심히 할게.
아.
좋았어. 이러고 라키오가 죽으면은 우리한테 날아오겠지?
음. 그치?
오토메를 죽이자.
응.
오토메나 시게미치. 제일 성가신 거는 오토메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시게미츠는 카리스마가 높고. 어, 오토메.
어, 오토메 가자. 카트! <laughs> 그노시 하면서 왜 슬퍼하고 있어?
응. 그런 척인 거지. 야.
좋아, 라키오로 간다. 음. 라키오 변호는 하지만 소용이 없고 안되고 잡담은 아니야. 어, 라키오 라키오 확실히 가겠다. 의심의 동족.
응.
괜히 과장하면 안 돼.
그래, 라키오 가자! 라키오 가자!
라키오는 스텔라를 노리고.
그래, 이게 전날 때 이뤄졌어야 됐다고.
좋았어. 하고 라키오한테 투표를 하고. 깔끔한데 이거 너무. <laughs>
아, 이겼네, 이겼네. 이건 안 봐도 비디오다. 야, 야, 넘겨, 넘겨, 넘겨. 아이, 어서 자러 가. 이게 어디.
어, 그노시아가 선원의 절반 이상이 되어 이베를 지배했습니다. 그노시아로서의 두 번째 승리다. 고생했어 아무로. 이번엔 우리 그노시아 측의 승리네. 아, 그노시아가 되는 건 익숙해지지가 않네. 다양한 상황 설정을 시험하기 위해서라고는 해도 그럴까? 솔직히 그노시아 할 때가 더 즐거운데 우리.
<laughs>
<laughs> 그노시아 때 승률이 높은데. 아무로도 느꼈어? 그노시아가 된 자신이 평소와는 전혀 다른 사고방식을 하고 있다는 걸. 뭐 그렇지, 상대방을 죽이기 위해 움직여야 되니까 빌붙어야 되고.
그치.
자신도 언제부터인가 인간을 없애고 싶다고 생각하게 돼버려. 근데 그노시아가 아니어도 없애고 싶어.
응.
<laughs> 오토메라던가 렘난이라던가 유리코라던가 없애고 싶어.
<laughs> 맞지. 그 자식들은 사회 악이야.
가능하다면 빨리 답을 찾고 싶어. 내가 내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동안에. 음, 미안해. 무심코 나약한 소리를 내버렸네. 어, 응? 괜찮아. 분명 답을 차, 찾아낼 수 있을 테니까. 그때까지 아무로 잘 부탁해. 어. 뭐 특별한 이벤트는 없었나? 스텔라가 수호천사가 되어 우리를 지켜주었다.
<laughs>
협력한다는 우리 측에서 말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무능한 자식. 내 말이.
자, 다음 랜덤 가자. 골라.
멈춰!
어, 수호천사. 어, 이거는 이것대로 쫄깃할지도? 선내 대기인이 없다. 야, 이거는 진짜 좀 힘들 것 같은데.
오. 아니야, 오히려, 오히려, 어.
라곤 해도 일단 어, 수호천사로도 한번 이겨야 되니까.
오히려 좋아할 수 있어. 응.
수호천사로 이긴 적 없잖아 우리.
그치, 그치.
응. 가자. 어? 닥터로서 발언할게. 세츠가 닥터로 나왔고 씨피가 닥터로 나왔고, 난 씨피를 의심하고 싶은데 말이야. 사이좋은 사람이 세츠란 말이지. 엔지니어. 조나스가 엔지니어고 코멧이 엔지니어고. 어? 에스큐랑 협력. 아, 이걸 잘 모르겠단 말이지. 아, 근데 저 예전 루프 때는
에스큐다! 응.
에스큐랑 협력을 맺었음에도 에스큐가 그냥 인간이었던 때가 있었어. 얘가 우리한테 협력을 요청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노시아가 아닌 거야.
음.
그건 그것대로. 물론 확률에 따른 패턴이긴 하겠지만,
아, 뭐, 그, 그것, 그렇겠지.
어, 일단 그 나는 내 생각은 그거야.
<laughs>
일단 에스큐랑 협력을 해서 협력한 상태로 마지막까지 살아남고 싶어. 그 마음은 있어.
음. 살아남는 거에 목적을 두겠다?
어, 이번에는 인원수도 적겠다.
와.
가능하지 않을까? 부정할게요. 네. 의심할게요. 조나스 씨. 그러시면 안 돼요. 가자. 조나스는 나한테 적대 반응을 보였으니까 나 조나스를 골라야 돼.
음흠.
으, 세츠.
오, 이거 씨, 나뉘어졌는데.
이거는 조나스 가야지. 날 의심한 시점에서 넌 진짜여도 가는 거야.
자, 조나스를 보내고
예. 어딜. 잘가. 가짜이길 바래. 레벨.
세츠를 살려보자.
세츠를 살리자.
응.
뭐 사이좋은 사람이기도 하고 협력자는 아니지만
음흠.
에스큐를 만나러. 협력 관계일 때면은 저 대사가 나오는 건가?
아무렇지 봉사활동 어쩌고저쩌고.
에, 협력 관계인 에스큐를 지키느냐, 세츠를 지키느냐. 세츠?
에스큐는 뭐 직업 없으니까 세츠를 죽이는, 아, 씨피를 지켜야 되나?
아니면 코멧이 노려질 확률이 가장 높기는 해.
그런가?
음. 만약에 제가 그노시아라면은
응.
그노시아라면은 다르겠지만 제가 그노시아가 아니라면은 음. 코멧이 어 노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음.
인원수가 적으니까 투표가 너무 타당해서 의심할 그게 없어. 에스큐는 원래 지 맘대로 놀고.
그리고 만약에 닥터가 두 명 다 살아있으면은, 아, 물론 저 셋 중에 한 명은 죽을 거야. 그런데 만에 한에 에스큐나 렘난 둘 중에 한 명이 죽는다면 우리의 승리는 확정이 될 수도 있어. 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이러고 우리가 그노시한테 당하지 않는다면 말이지. 자기를 지킬 순 없으니까. 그럼 일단 세츠로 간다?
아, 아, 나 코멧으로 좀 바뀌긴 했어.
아씨,
어.
모르겠다. 그래, 엔지니어 남아있으면 좋으니까 코멧 가자. 오, 나이스! 잘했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우후!
잘했다! 어, 버그도 없으니까 나이스!
그치.
잘했어! 야, 그래! 네가 드디어 <laughs> 활약을 하는구나.
이야, 보았느냐, 봤느냐.
조나스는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조나스는 그노시아였다. 누구를 믿느냐인데 세츠일까?
자, 일단은 엔지니어는 그노시아가 아니야.
응.
안 죽었잖아, 일단은.
엔지니어가 보고가, 아, 아직 엔지니어가 어?
어.
나왔잖아.
그러니까
왜 엔지니어 보고를 안 하지? 보고 요구 해. 어, 난 엔, 난 그노시아가 아니니까. 난 수호천사야.
음. 이 저 쓸데없는 짓거리 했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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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내 잘못이야.
저
어. <laughs> 아, 아, 닥터?
아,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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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터. 어, 닥터 보고. 자, 조나스. 자, 씨피. 아, 아, 잠깐만. 이 엔지니어가 우리를 조사해? 이건 변수인데?
할 수도 있지, 왜 그래?
<laughs> 아. <laughs> 씨피?
그노시아가 두 명이니까
음.
적어도 그노시아끼리 서로를 팔려들 거라고 생각하진 않거든, 나는. 가뜩이나 둘밖에 없는데.
아, 이건 모르겠다. 이건 누굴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세층인가? 일단 상황을 좀 보자.
음.
렘넨이랑 협력을 맺으려고 있어. 거절당했어.
당연히 거절당하지, 씨.
세츠를 의심한다라.
<laughs>
아, 맘 같아선 세츠를 믿고 싶은데 말이야. 아, 아까 세츠 찾아갈걸. 그러면은 대충 알 수 있었을 텐데.
음.
이번엔 친하게 지낼 수 없다라던가 그런 말 하면은 왠지 그노시아일 것 같으니까.
음.
<laughs> 씨피 의심. 세츠랑 씨피 뭐 이건 당연한 건가? 닥터끼리 있고. 세츠한테 좀 몰리는 것 같고. 이거는 진짜 판단이 안 되는데. 아니 진짜 닥터가 <laughs> 아니 닥터래. 엔지니어가 닥터 중 하나를 조사했어야 됐어. 그럼 믿었지 내가.
그니까 왜, 왜 우리를 조사하냐고. <laughs> 씨. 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야, 엔지니어가 닥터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가지고 밝혀야지, 씨.
뭐 일단 맘에 안 드니 어? 맘에 안 든다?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
와.
씨피가 그노시아라고 쳤을 때 조나스를 그노시아라고 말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자, 만약에 닥터를 다 죽인다는 가정을 한번 해보자.
아, 표가 나뉠 수도 있겠다. 어, 지금 홀수, 아니 짝수니까 우리
음. 아, 그럼 세츠 먼저 죽이자. 세츠 의심 많이 받았으니까.
거의 동급으로 받지 않았나?
그런가?
어,
난, 난 세츠가 더 많이 보이기는 했어.
그래?
응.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씨피를 투표하면은 반반으로 나뉘어서 싹 다 콜드 슬립을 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 아니야?
나뉘어가지고
<laughs> 그러지 말자.
그, 그치?
인원수 적은데 그러지 말자 우리. <laughs>
야, 아이, 아이, 야, 그렇게 생각하면은 다음 밤에 그냥, 아, 근데 우리가 살해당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원수가 적으면 이게 문제네.
아.
아, 에스큐랑 협력한 채로 끝까지 가고 싶은데.
아이, 물론, 물론 엔지니어를 죽이는 게 타당을 해. 다음, 다음날 밤에. 왜냐면은 자기 수가 적어지니까 분명히 죽일 거란 말이지.
어쨌든 세츠나 씨피 중에서 둘 중 하나는 반드시 그노시아니까 이 둘을 동시에 보내버리는 게 쉽고 빠르긴 한데 그게 맘처럼 될까? 그러니까 여기서 잘못된 선택을 해서 한쪽으로 쏠리면은
음.
괜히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 동표라 할지언정. 아, 근데 뭐 들어간 놈이 그노시아인지 아닌지 밝힐 방법도 없으니까 상관없으려나?
그냥 꼴리는 거 찍어. 지금 뭐 몰라, 모르겠어.
마음에 안 드는 씨피. 이렇게 됐네 결국엔. 뭐 예상했잖아. 상황을 볼까?
음.
씨피씨. 음, 씨피를 의심하고 세츠를 의심하고 반반인가?
씨피는 적어도 감싸렸단 말이지.
으흠. 그럼 세트
세츠는 거의 확실하게 적대당하고 있는 것 같고.
세트?
안전하게 갈 거면은 세츠고 약간 씨피는 도전해야, 도전 정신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총 네 명. 네 명에서 코멧이 한 명을 다시 찍었을 때 인간이라고 보면은 바로 보낼 수가 있으니까 아, 씨피 찍어도 되겠다. 어. 이거 어, 어떠든 우리가 이겼네. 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난.
우, 우리가 멍청하지만 않으면, 아, 잠깐만. 그렇네.
<laughs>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왜 여기서 승리를 확신하는 거지? 멍청인가?
아, 코멧만 살리면 이겨. 우리가 안 죽는다는 가정하면.
근데 우리가 우리가 죽잖아. <laughs>
어. 우리가 안 죽, 우리가 안 죽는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어, 음, 사분의 일 확률이기는 해.
아 몰라. 시, 시, 세츠 찍을래. 세츠 찍을래. 어.
응. 아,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확률로. 근데 이거는 어, 죽여, 죽이든 안 죽이든 똑같아가지고.
이벤트? 아직 그노시아는 남아있다는 건가?
아무로씨, 아무로씨. 사실 말이지.
코멧이 거짓말? 에? 코멧이 거짓말하고 있다고?
코멧이 거짓말하는 걸 눈치채버렸다고. 근데 근데 섣불리 코멧을 노렸다가 역으로 에스큐가 의심받아서 핀치 같은 상황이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거든? 근데?
얘, 얘가 그노시아인가?
저기 저기 아무로. 일단 코멧 살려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이거는. <laughs>
뭐 우리가 수호천사라는 건 모를 테니까.
응.
그래. 렘난 죽었다. 어 잠깐만 지금 음 일단 보고부터 하고. 씨피는 그노시아가 아니고 보고 요구 다 해 한 번에. 세츠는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그럼 너가 그노시아라는 소리가 되는데? 너 진심이냐? 너 너 너 약간 머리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잠깐만.
<laughs>
아, 아니 아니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나 상황이?
그치? 아니 지금 어.
그노시아가 둘이고 총 네 명이 남아있단 말이야.
어.
과반수 이상이 되어야 그노시아가 승리했었나?
반반.
반반?
그러니까 한 명 남은 거야. 어, 한 명.
그치?
어.
그러면은 씨피가 자폭했다는 소리가 되지 않아?
잠깐만, 지금
아니, 아 엘씨주의자가 있구나.
제 엔지니어가 어, 엔지니어가 뭐라고 했지?
아씨. 씨피는 인간이다.
엔, 씨피는 인간이다.
음.
씨피는 뭐라고 했지?
세츠가 인간이다.
그러니까 씨피는 적어도 에이씨주의자인 거지. 아닐 수도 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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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피래. 세츠가 에이씨주의자일 확률이 있다야. 어. 왜냐면 씨피가 정상적인 닥터라고 했을 때 조나스를 인... 그노시아라고 보고했었고 세츠를 인간이라고 보고했으니까. 왜냐면 에이씨주의자는 인간이니까 결국엔.
그럼 일단은 어, 한 명밖에 투표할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거기서 근데 에스큐는 코멧이 이걸 로그 좀 더 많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지금?
아무튼 에스큐는 코멧이 거짓말쟁이인 것 같다고 했었고.
응.
갑자기 잡담을 하려 든다고? 지금 잡담할 때가 아니에요. 상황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역시 에스큐로 쏠리려나?
그치, 에스큐로 쏠리지. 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둘을 조사했고, 어, 지금 나머지 한 명만 직업이 없는 건데, 음,
아, 아, 투표로 넘어가 버렸다.
에스큐밖에 없어, 이거, 그러면은.
그런가? 동료를 배신하게 되는 꼴이 되는데 <laughs> 에스큐를 데리고 끝까지 가기 힘들다. 에스큐?
으흠.
그래.
에스큐 아니면 씨피라는 소린데, 어,
미안 에스큐. 어. 콜드슬립은 미용에 좋을 거야. 얼음처럼 반질반질한 피부가 되겠지. <laughs>
그렇지.
어? 종료 조건 달성? 어? 이긴 건가? 에 깜짝 놀랐어. 솔직히 살아남았을 때 어떻게 할지 생각해두질 않았거든. 버그 없지?
응.
이긴 거 맞지 우리?
그럴걸?
분명 금방 당해버릴 거라 생각했어. 뭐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싶었고. 어. 고마워. 아무로가 나를 지켜준 거지? 아, 예, 꽤 많이 지켰죠. 아참! 보답이라기엔 좀 그렇지만 내가 배를 손에 넣게 되면 아무로 부선장으로 해줄게. 부선장? 헤헤. 같이 우주를 모험하자. 어때? 배를 모으는 게 꿈인가? 어, 어 됐네 됐네 됐네. 깜짝 놀랐네.
그치, 에스큐가 그노시아지.
그렇구나. 그럼 얘가 그노시아일 때 팀을 맺을 확률이 높다는 거는 참인 것 같은데?
<laughs>
거의 그렇게 말해도 될 것 같은데? 몇 번째야 이게?
그치. 이게 몇 번째긴 해.
장래의 꿈은 우주를 돌아다니는 성간선의 선장.
수호천사로 이겼다.
좋았어.
그치. 잘, 잘 지켜가지고 이겼다.
그래. 그래, 첫날 잘 지켰어. 그건 인정할게.
야, 다 잘 지켰어.
그 다음부터는 내가 골랐어, 사실상. <laughs> 네가 계속 고민에 빠져 있어가지고.
아니야, 엔, 엔지니어 마지막에 잘 지켰잖아. 엔지니어 살,
엔지니어밖에 지킬 사람이 없었으니까. <laughs>
응.